지금 여러 의원님들이 그 윤석열 대통령의 세송, 세종시 어린이집 방문 관련해서 지-, 질문하고 계십니다.
네.
저는 이 화면을 보면서 그 와이티엔 보도 자료를 보면 그 보도를 보면서 어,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어, 대통령께서는 현장 소통을 위해서 저렇게 노력하고 계시는데 보건복지부가 도대체 서포트를 못, 어떻게 하고 있느냐 이런 생각을 처음에 했어요. 근데 서포트를 못 받아서 그런지 아니면은 현장에 대한 이해를 부족한 상태로 대통령께서 이해가 되지 부족한 상태에서 이해가 부족한 상태에서 현장 소통을 시도해서 그런지 어떻게 대통령께서 현장에만 가면 역효과가 발생하고 사회적 논란이 양산돼요. 그러면서 이게 지지율 하락으로 연결되더란 말이죠. 참 안타까웠어요. 그래서 도대체 보건복지부가 우리 대통령을 위해서 어떻게 서포트하나 하고 이제 찾아봤는데 자료 하나 띄워주실래요? 이 세종 어린이집 방문이 저는 전혀 대통령실과 협의가 안 되고 보건복지부가 어떤 역할도 못한 줄 알았는데 보건복지부는 사전에 대통령께 어린이집 방문 행사에 대한 충분히 보고를 했더라고요. 보고하셨어요?
어, <clears throat> 저희가 이 자료를 직접 대통령님께 보고한 건 아니고요.
대통령실에 보고했겠죠.
예, 사회수석실하고 아마 실무적으로 자료 교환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결국 이게, 이게 그 자료예요.
네.
저 화면에 나오는데 영유아 부모 및 어린이집 보육 교육 교직원과의 만남 행사. 그래서 행사 개요부터 시작해서 일시, 대-, 주요 내용, 그 다음에 메시지까지 첫, 첫 페이지에 담고 있고, 아니 한번 첫 페이지 더요. 주요 시간대별 계획까지 다 나와 있는 보고서예요. 두 번째 넘겨볼까요? 그 자리에 가서 만날 사람들, 주요 참석자들, 그리고 이야기 할머니에 참여하는 프로그램 참여자들 한 장 더 넘겨주실래요? 현장 간담회에 참석할, 참석하시는 분들 사진과 주요 경력까지 다 나와 있어요. 아, 저기에는 다 뺐네요. 여기는 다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한 장 더 넘겨주세요. 대통령께서 앉아야 될 자리까지 다 배정돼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대통령과 앉은 사람들의 어, 신상까지 대충 옆에 다 나와 있는 자료들이고요. 드디어 문제의 육 페이지입니다. 육 페이지 봐주세요. 육 페이지 보면 놀이활동 참관 아나바다 프로그램 해가지고 아나바다 가로 열고 친절하게 아껴 쓰고 나눠 쓰고 바꿔 쓰고 다시 쓰기 가로 닫고 체험을 통한 나누고 함께하는 공동체 정서 함양 이렇게 보고가 돼 있고요. 또 이제 넘어가 볼까요?
칠 페이지에 대통령의 이동 동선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그 아마 어린이집의 배치도인 것 같아요. 요런 배치도까지 나와 있고, 자, 시나리오가 팔 페이지부터 나옵니다. 대통령께서 도착하셔가지고 어린이집 원장님과 만나서 소개하고 환담하고, 그 다음에 보육실에 방문해서 어린이집 아나바도, 아나바다 놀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참관하고, 그 다음에 쭉쭉 넘어가요. 구월 구 페이지 넘어가 주세요. 간담회를 시작하고 브이아이피 인사 말씀을 하고, 이게 구 페이지고요. 십 페이지에 보면 자연스럽게 이제, 어, 얘기들을 나눕니다. 원장님 말씀도 듣고 어린이집 부모님 말씀도 듣고 합니다. 십일 페이지 봐주세요. 마지막으로 황옥경 교수님의 의견을 듣겠습니다 하고 거기 그 첫 질문에 어린이집에서 제공 중인 보육 서비스는 돌봄과 교육을 통해 영 세부터 오 세까지의 영유아의 성장과 발달을 지원하며 안정적인 생애 초기 출발 기제로서 기능한다. 이런 자료 있어요. 쭉 한 다음에 대통령 메시지까지 연결되는 건데, 자, 이 보고서 누가 썼습니까? 누가 작성했어요? 보건복지부가 작성했죠?
예, 근데
대통령실에 보고했죠?
예, 자료 공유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건
네, 이 내용에 보면 당일 대통령 행사 관련 대통령의 현, 현장 방문의 취지와 목적, 그 다음에 소통 대상, 현장에서의 대통령의 동선과 역할, 대통령의 메시지 이런 게 다 들어가 있는 내용이죠.
예, 저희는 이거는 저희 복지부의 실무 아니고요.
네.
요거를 토대로 어, 대통령실에서 이제 별도로 어, 그 실정에 맞게 그리고 대통령실의 다른 그 부서의 의견을 들어서 최종안을 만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예.
이 내용으로 봤을 때 이 행사 관련한 현장과 방문 현장 소통 계획이 대통령실에 충분히 논의된 걸로 보여요. 여러 차례, 아마 한 차례가 아니라 여러 차례, 제, 저도 대통령실에 김대중 대통령 때 청와대 근무해 봤는데 그때 대통령이 현장 나가면 수십 차례 점검합니다. 대통령 행정관, 대통령실에 행정관이 직접 나가가지고 현장 둘러보고요. 발언까지 맞춥니다. 그날 발언할 사람이 누군지 다 따져보거든요. 저는 보건복지부는 제 역할을 했다고 봅니다. 근데 그 보고서를 대통령실에서 대통령에게 이 자료를 안 드렸을까요?
저는 최종적으로 어떤 자료가 보고됐는지는 솔직히 알고, 알고, 알고 있지 않습니다.
아, 뭐 장관께서는 모르시겠죠. 장관께서는 모를 수 있다고 봅니다. 대통령실이 잘못했거나 아니면 대통령이 이 자료를 안 보신 거죠. 둘 중에 하나입니다. 보건복지부는 어, 담당 부서를 통해서 충분히 보고를 한 걸로 보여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보고가 제대로 대통령실을 통해서 대통령에게 보고됐는지, 대통령이 현장 소통에 대한 내용을 정확하게 숙지하고 계신지, 대통령이 자신이 해야 될 발언, 행동, 메시지 이걸 정확하게 알고 있는지 점검은 못 하셨겠죠.
그 잘못은 보건복지부에 있는 겁니다. 그렇지만 결국은 이 자료는 대통령실에 올라갔고 대통령실 비서실을 통해서 대통령에게 보고가 됐을 거예요. 현장에 나가는데 어떻게 대통령한테 이런 보고를 안 합니까? 열 번, 백 번 하죠. 근데 대통령께서 현장 소통 계획을 안 읽어보신 것 같아요.
의원님,
자요, 장관님, 제, 제 발언 시간이니까요. 저는 이거 보면서 대통령님이 현장 소통에서 왜 자꾸 실패하는지, 발언에 왜 실언이 있는지, 가서 엉뚱한 행동을 하는지가 이 보고서와 이 행사를 통해서 다 드러났다고 생각해요. 동의하지 않으시죠?
네,
저는 다만 장관님께 그 얘기는 드리고 싶네요. 국민들이 보건복지부가 제대로 대통령을 서포트 못해서 대통령이 실수했다고 생각하는 오해들이 발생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우리 장관께서 우리 보건복지부 직원들 위로해 주세요. 정말 열심히 일한 보건복지부 직원들이 대통령 잘못 모시고 있다고 오해받고 있잖아요. 그 직원들에 대해서 야, 니들 잘못이 아니야. 니들은 열심히 했는데 대통령실에서 잘못했어. 그리고 대통령께서 이 행사를 제대로 이해 못하신 것 같아 라고 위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원님, 제가 한, 한 말씀 드리면 어, 저희가 이렇게 보낸 실무 자료를 통해서 어떤 자료가 올라갔는지 모르고 의원님께서도 청와대 근무해 보셨다고 하니까 잘 아시겠지만 또 이런 자료를 올려드려도 또 어, 대통령이나 또 수석들께서 또 그때그때 상황에 말아, 그 맞춰가지고 말씀을 하시고 행보를 하시기 때문에 예, 이거 저희가 만든 실무 자료를 토대로 판단한다고 하는 것은 좀 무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대통령, 장관님, 당연하죠.
예.
근데 행사를 왜 하는지는 알고 나오셔야죠. 그 행사장에 왜 갔는지, 그 방문한 현장 소통의 취지와 목적이 무엇인지, 그리고 내가 무슨 말을 해야 되는지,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내 얘기를 듣고 아, 윤석열 정부는 이렇게 움직이는구나 라고 이해할 수 있게 현장 소통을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있잖아요. 장관님, 그렇게 자꾸 대통령 감싸지 마시고요. 충언을 하세요. 충언을. 보내드리는 자료를 좀 잘 읽으시라고, 읽고 나오시라고. 그리고 본인이 해야 될 행동에 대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셔야 된다고 미리 꼭, 꼭 상의하시고 그 저 역할을 하시는 게 장관님의 역할입니다.
예, 뭐 그 역할을 하겠고요. 근데 그날 행사와 관련해서는 대통령님께서 또 그 간담회 때 말씀하신 자료, 말씀하신 것, 그 다음에 대통령실에서 나간 보도 자료 등을 그 충분히 균형적으로 어 저기 감안해서 판단해야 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충분히 읽고 와가지고 아나바다가 뭔지도 모르고 어?
자, 자, 네, 잠깐만요.
영세에서, 영세에서 이 세까지 되는 육 개월 아이들이 어?
예.
오느냐고 그런 질문을 합니까 현장에서? 그 자리가 온 이유가 뭔데요?
네.